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엑센트는 소형 세단 시장에서 완전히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full change가 아니라 현대가 가진 기술력과 디자인 철학을 집약한 결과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외관부터 실내, 주행 성능까지 모든 부분이 한층 성숙해졌고 소형차임에도 불구하고 중형차 못지않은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전면 디자인은 현대의 새로운 패밀리룩을 충실히 따르면서도 엑센트만의 젊고 스포티한 감성을 담아냈습니다. 얇고 날카로운 헤드램프는 엘이디 주간주행 등과 함께 하나의 라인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그릴은 더욱 넓고 입체적인 구조로 변경되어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공기 흡입구 주변의 블랙 high glossy 마감과 스포티한 범퍼 디자인은 마치 고성능 N라인 모델을 보는 듯한 역동성을 자아냅니다. 측면은 간결하면서도 볼륨감이 살아있습니다. 캐릭터 라인은 프론트 펜더에서 리어 램프까지 매끄럽게 이어지며 날렵한 roofline은 쿠페형 세단의 느낌을 연상시킵니다. 휠 디자인 역시 새롭게 변경되어 공기역학 성능을 개선함과 동시에 시각적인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후면부에서는 일체형 리어 램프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가로로 길게 이어진 엘이디 라이트 바는 야간에도 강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새로운 현대 로고와 함께 정갈한 인상을 줍니다. 리어 범퍼 하단에는 블랙 디퓨저와 크롬 포인트가 적용되어 전체적인 밸런스를 잡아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기존 엑센트보다 훨씬 넓고 세련된 인테리어가 눈에 들어옵니다. 현대는 이번 모델에서 운전자 중심의 대시보드 레이아웃을 적용했습니다. 십 점 이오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이어져 있으며 이는 고급 에스유브이에서나 볼 수 있었던 디자인입니다. 새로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제네시스 수준의 유아이를 적용해 사용성이 크게 향상되었고 무선 업데이트 기능도 기본 제공됩니다. 센터 콘솔에는 전자식 기어 selector가 장착되어 있으며 컵홀더 주변과 도어 trim에는 ambient light가 적용되어 감성적인 분위기를 더합니다. 시트는 인조가죽과 패브릭의 조합으로 마감되었고 통풍 및 열선 기능이 모두 지원됩니다. 뒷좌석 공간은 이전보다 다리 공간이 이십오 밀리미터 이상 늘어나 장시간 주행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엔진 라인업은 두 가지로 구성됩니다. 기본형은 일 점 오 리터 가솔린 자연흡기 엔진으로 최고 출력 백십오 마력, 최대 토크 백사십사 뉴턴미터를 발휘합니다. 여기에 무단 변속기 아이브이티가 조합되어 연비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상위 trim에는 일 점 육 리터 하이브리드 엔진이 적용되며 시스템 총 출력은 백사십일 마력에 이릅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전기모터의 즉각적인 반응 덕분에 도심 주행에서 특히 부드럽고 정숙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평균 연비는 리터당 이십이 킬로미터에 달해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 주행 성능 역시 큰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차체 강성이 향상되었고 서스펜션 세팅이 보다 단단하면서도 부드럽게 조율되었습니다. 코너링 시 안정감이 높아졌으며 고속에서도 흔들림이 거의 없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전자식 가변 조향 시스템이 적용되어 저속에서는 가볍고 고속에서는 묵직한 감각을 제공합니다.
또한 노면 소음을 줄이기 위한 차음재와 언더커버 설계가 개선되어 소형 세단임에도 정숙성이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안전 사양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현대 스마트센스 패키지가 기본 탑재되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차로 이탈 경고, 운전자 주의 경고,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등이 포함됩니다. 특히 새로운 Adaptive Cruise Control은 차간거리뿐 아니라 코너 진입 속도까지 자동으로 조절해줍니다. 또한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후방 교차 충돌 경고 시스템도 적용되어 주차나 좁은 골목길 주행 시에도 높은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편의 기능으로는 스마트키 원격 시동, 휴대폰 무선 충전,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현대 디지털 키가 적용되었습니다. 스마트폰 앱으로 차량 문을 열고 시동을 걸 수 있으며 가족이나 친구에게 일시적인 키 공유도 가능합니다. 실제 주행에서는 엑센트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출발 시 부드럽게 가속되고 고속도로에서는 충분한 힘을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엔진과 전기모터의 전환이 매우 자연스러워 변속 충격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코너링에서도 차체의 흔들림이 적고 브레이크 반응도 즉각적입니다. 도시 주행에서는 높은 연비와 정숙함 덕분에 운전이 더욱 여유로워집니다. 연비 테스트 결과 일 점 오 가솔린 모델은 복합 리터당 십칠 킬로미터, 하이브리드 모델은 복합 리터당 이십이 킬로미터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주유 비용 절감 효과는 물론 코 배출량도 크게 줄어 친환경성을 높였습니다. 이천이십육 엑센트는 단지 실용적인 세단을 넘어 젊은 세대가 첫 차로 선택하기에 이상적인 모델로 자리 잡았습니다. 디자인은 세련되고 인테리어는 고급스럽고 기술은 앞서 있습니다. 특히 가격 대비 상품성이 매우 높습니다. 기본 트림의 가격은 한화 기준 약 이천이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하이브리드 상위 트림은 약 이천팔백만 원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경쟁 모델로는 기아 케이 쓰리, 토요타 야리스, 혼다 시티 등이 있지만 엑센트는 가격, 옵션, 연비 면에서 가장 균형 잡힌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현대차 특유의 정비 네트워크와 부품 수급 용이성 덕분에 유지비가 저렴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또한 현대는 이번 모델에 새로운 connected 서비스 플랫폼을 도입했습니다. 차량의 상태 점검, 주행 이력, 연비 관리, 심지어 차량 내부 공기질까지 스마트폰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티에이 업데이트를 통해 시스템이 자동으로 최신 버전으로 유지되며 지도 및 내비게이션 정보도 실시간으로 갱신됩니다. 소형 세단이지만 엑센트는 감성적인 만족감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도어를 닫는 소리부터 주행 중 엔진음까지 정교하게 튜닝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포지션은 낮고 안정적이며 계기판의 그래픽 전환 효과는 마치 고급차를 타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야간 주행 시에는 ambient light와 헤드램프의 빛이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에서는 회생제동 시스템의 개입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져 제동 시의 담력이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엑센트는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일상의 동반자라는 콘셉트로 설계되었습니다. 현대는 사람 중심의 기술을 강조하며 운전자의 감정, 편의, 안전을 모두 고려했습니다. 이천이십육 엑센트는 그 철학이 가장 잘 드러난 모델 중 하나로 실용성과 감성, 그리고 효율성을 모두 잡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약하자면 이천이십육 현대 엑센트는 디자인의 혁신, 기술의 진보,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을 동시에 갖춘 완성도 높은 세단입니다. 한층 젊어진 외관, 업그레이드된 실내 품질, 개선된 주행 성능, 첨단 안전 사양까지 모든 요소가 균형을 이루며 이 시대에 소형 세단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첫 차를 고민하고 있다면, 혹은 경제적이면서도 감각적인 세단을 찾고 있다면 이천이십육 엑센트는 그 답이 될 것입니다.